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뼈 운동 형상학이 나옵니다. 아까 전에 앞에서 정리했던 것처럼 어, 운동 형상학은 운동 형상학은 첫 번째 뼈 운동 형상학으로 분류가 된다라고 얘기했죠. 이게 뼈 운동 형상학이에요. Osteo라는 거는 뼈라는 접두어고요. Kinematics는 운동 형상학이죠. 그래서 뼈 운동 형상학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 겁니다. 뼈 운동 형상학을 얘기할 때 가장 먼저 얘기하는 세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한 가지가 어, plane of motion. 이게 운동면이라고 합니다. 운동면. 이 운동면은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시상면, 그리고 어, 두 가지 용어로 써요. 두 번째는 이마면과 관상면이라고 하고요. 세 번째는 수평면과 가로면이라고 합니다. 우선 요 시상면은 어, 머리뼈의 시상봉합에 평행하게 지나가는 선이다 라고 하는데, 우리 머리 위에 태어났을 때는 우리 머리문이 좀 열려 있어요. 여러 가지 방향으로 좀 열려 있는데, 열려 있는 머리뼈가 음, 뭐 십이 개월, 이십사 개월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닫히게 되거든요. 머리뼈들이. 그렇게 닫히게 되면서 어, 봉합이 형성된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해부학에서 자세히 다룰 내용이라 어, 자세히는 설명하지 않도록 하고요. 어쨌든 시상봉합은 여러분들 쉽게 생각하면 오 대오 가르마를 탔을 때 가르마의 방향, 가르마 모양이 시상봉합이다 라고 이미지를 잡으면 돼요. 그래서 가르마대로 그대로 면으로 이렇게 잘라 놓은 것이 시상면, sagittal plane입니다. 여기 그림에서 살펴보면 요게 sagittal plane인 거예요. 요게 sagittal plane인 겁니다. 요렇게. 그래서 다리가 지금 어, 요렇게 돼야 되겠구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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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지금 다리까지 관통이 되어 있고, 여기는 좌우를 나누는 개념의 면이다 보니까 어, 이 여기 계시는 분의 왼쪽 면은 지금 보이는 거고 오른쪽 면은 사실 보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나누면 시상, 시상면이라고 얘기를 하는 면을 살펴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두 가지 용어를 같이 써요. Coronal plane이라고도 하고요. Frontal plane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한국말도 이마면과 관상면 두 가지로 나눠서 얘기를 해요. 이거는 아까 얘기한 시상봉합의 수직으로 되어 있는 관상봉합이라는 녀석인데, 음, 그냥 여러분들이 관상봉합, 관상봉합이라고 생각하기보다 그냥 얼굴을 보는 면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관상면, frontal plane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면이죠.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요 면이 frontal plane인 거예요. 어, 그래서 frontal plane으로 나누게 되면 앞의 모습만 볼 수 있거나 뒤의 모습만 볼 수 있겠죠. 이해되죠? 시상면, 관상면, 시상면, 이마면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마지막은 transverse plane이에요. Transverse plane은 수평선과 평행한다 라고 하는데 그냥 이거 여러분들이 바닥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바닥. 우리 지면과 수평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수평면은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면이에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시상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 면이고요. 그리고 이마면, 관상면이라고 불리는 coronal plane, frontal plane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면입니다. 어, 지나가는 쪽은 분명 이렇게 되기보다는 이렇게 되겠죠. 어쨌든 어, 이마면, 관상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마지막 transverse plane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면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그럼 한번 복습을 해봅시다. 어, 좌우, 앞뒤, 상하 이렇게 개념을 나눌 수 있겠는데 어, 먼저 좌우를 나누는 면은 어떤 면일까요? 머릿속으로 꼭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잠깐 정지 버튼을 누르고 머릿속으로 생각한 뒤에 제가 말하는 것과 매칭이 되는지 확인을 항상 해주세요. 좌우를 나눈 면은 좌우를 나누는 면, 요 면이죠. 어떤 plane? Sagittal plane이라고 하는 시상면이 되겠고요. 어, 그럼 상하를 나누는 면은 어떤 걸까요? 그렇죠. 상하를 나누는 것은 transverse plane, 수평면으로 나눠야겠죠. 수평면, 신용어로는 가로면, 수평면은 구용어고요. 가로면은 신용어죠. 그래서 transverse plane으로 상하를 나눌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앞뒤를 나누는 것은 이마면이죠. 이마면, frontal plane, coronal plane으로 불리는 이마면, 관상면이 앞뒤를 나누는 면이다. 이렇게 복습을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상하, 좌우, 앞뒤에 대해서 모두 다 맞췄다면 어, 이 운동면은 크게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지 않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만약에 이걸 좀 어렵게 생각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아직 개념이 없어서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kinesiology를 처음 배우시거나 아니면 해부학이나 어떤 기능해부학을 배우지 않고 kinesiology를 먼저 배운다면 굉장히 지금 어려운 느낌이 들 겁니다. 이 운동면을 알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면 좋겠어요. Flexion과 extension이라고 하는 움직임을 우리가 어, 배우려면 이 운동면을 알아야 된다라고 설명을 할 수 있는데요. 요 flexion과 extension이라는 거를 어, 설명을 다른 사람한테 할 때 우리가 약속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운동면을 만든 거다라고 이해를 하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여기 flexion과 extension 중에 flexion을 가지고 한번 제가 예시를 들어볼게요.
여러분들이 flexion이라는 것을 일반인들에게, 일반인들에게, 일반인에게 설명을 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여러분이 flexion 어떻게 설명하겠어요? 일반인들에게 쉽게 설명을 해야 되니까 팔을 올리는 겁니다 라고 설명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저를 보시면 어, shoulder flexion, 어깨 굽힘을 할 때 요렇게 움직이는 게 시상면의 움직임으로 움직이는 게 어깨 굽힘, shoulder flexion에 대한 정의예요. 그죠? 근데 팔을 그냥 들어 올리는 거라고 한다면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것뿐만 아니라 요렇게 들어 올리는 shoulder abduction, 어깨 벌림도 팔에 들어 올리는 거에 다 포함이 되죠. 음, 지금 제가 이분법으로 나누기 위해서 이렇게 그리고 요렇게 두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사실은 이렇게 올리는 것도 있고요. 요렇게 올리는 것도 있고 이게 올리는 방향이 다 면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경로가 달라질 수 있는 거죠. 이해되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약속이죠. 이거를 이렇게 부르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어떤 학문에 가더라도 야, 우리가 물가가 오르는 걸 인플레이션으로 우리 정의하자라고 얘기를 하는 약속을 하는 거예요. 우리 인체를 배우는 해부학도 그리고 임상운동학도 마찬가지로 이제 운동면이라는 것은 이렇게 좌우를 가르는 면이고 이 운동면에 따라서 어깨 관절에서 손을 앞으로 들어 올리는 동작을 할 때 flexion이라고 하자라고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 운동면과 flexion extension 이런 움직임에 대한 용어를 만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면 좋겠어요. 그러면 왜 이거를 외워야 되는지도 납득이 될 거고 어, 그냥 단순하게 plane, 운동면만 공부하고 flexion extension 따로 공부하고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이 연계돼서 머릿속에 정리가 될 수 있겠죠. 사실 이 flexion과 extension이라고 하는 게 여기서 얘기하는 뼈운동형상학 있죠. 이 뼈운동형상학이 사실 우리가 주로 얘기를 하는 게 요거예요. flexion과 extension 요런 걸 뼈운동 형상학이라고 한다라고 우리가 정의를 하고 있어요. 다시 뼈운동 형상학은 팔 굽힘, 벌림, 돌림, 안쪽 돌림, 가쪽 돌림 요런 것들을 뼈운동 형상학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굽힘, 폄 같은 뼈운동 형상학을 이해하기 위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운동면을 이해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저도 생각이 나는데 처음 임상운동학을, 처음 kinesiology 책으로 운동학을 배울 때 가장 힘들었던 게 일 장이었어요. 여러분들도 많이 힘들 수도 있는데 너무 이해가 안 된다면 잠깐 멈춰두고 뒤쪽으로 가서 이해 안 되는 부분 계속 복습을 꼭 하시기 바래요. 어, 그래도 이해가 안 된다 하는 경우에는 이제 그 방식을 좀 바꿔야 돼요. 이해하는 방식을 다양한 루트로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하면 이해가 될 수 있거든요. 어, 요 flexion extension 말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shoulder에 internal rotation, 아니면 external rotation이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거든요. 음, shoulder의 internal external rotation은 어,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근데 이렇게 움직이는 것도 internal external rotation이라고 하죠. 그치만 우리가 해부학적 자세라고 해요. 여기에 나와 계시는 분이, 이분이 지금 자세를 하고 있는 게 해부학적 자세거든요. 해부학적 자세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해부학적 자세도 약속이에요. 이 자세에서 움직여지는 게 우리와의 약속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해부학적 자세에 대해서는 또 나중에 한번 좀 자세히 설명을 하고요. 어쨌든 shoulder의 internal rotation, external rotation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게 transverse plane이라고 이해, 이해를 못하는 학생들이 꽤 있어요. 차렷 자세에서 이 shoulder의 internal external rotation이 왜 transverse plane이에요? 라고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flexion은 이렇게 굽히면서 이미 sagittal plane 면을 내 팔로 만들고 있죠. Abduction도 이미 손을 어깨 위쪽으로 올리면서 이마면을 만들고 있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flexion과 flexion extension, abduction과 adduction은 비교적 좀 잘 이해하는 편인데 로테이션을 좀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 로테이션이 이해가 안 되면 어, 지휘봉처럼 펜 같은 걸 들고 한번 연상을 해보세요. 어, 요렇게 하는 건데 지금 어, 축이 요렇게 형성이 돼 있죠. 그러니까 위에서 아래로 돼 있는 축이기 때문에 제가 어, 팔이 보이지 않아서 좀 위로 올려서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팔을 이렇게 돌리는 걸로 설명을 할 텐데 아, 이것도 지금 잘릴 수가 있어서 음, 그냥 forearm으로 하죠. Supination과 pronation 가지고 얘기를 할게요. 전완, 아래팔에 pronation, supination을 가지고 얘기를 할게요. Pronation, supination, 엎침, 뒤침, 회내, 회외 이 움직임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어, 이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이것도 지금 transverse plane으로 움직이는 건데 이해가 안 된다면 펜을 들고 이렇게 잡아보세요. 그렇게 잡은 상태에서 돌려보면 지금 펜이 그리는 면이 있죠. 이 면이 지금 이렇게 transverse plane을 만들면서 마치 지금 여러분들 밑에 있는 책상의 면과 수평한 모습을 만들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transverse plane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했는데도 이해가 안 되신다면 꼭 다시 한번 돌려서 어, 보시길 권장을 드리고요. 어, 이해를 했다면 이제 암기를 해야 되는데 암기를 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물리치료 국가고시를 준비하는 학생들한테 좀 많이 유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병원에 가서는 우리가 시상면, 관상면, 수평면이라고 얘기하기보다 sagittal plane, coronal plane, transverse plane이라고 얘기를 하는 게 많다고 얘기했죠. 자, 그래서 시상면을 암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시상면은 sagittal plane이고요. 앞글자들에 여러분들이 좀 주목을 해주세요. 앞글자가 시상면은 S, S. 그래서 시상면이 시상면이 된다라고 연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뭘 볼 수 있는지, 암기 방법에는 뭘 볼 수 있는지를 뭘 볼 수 있는지, 뭘 볼 수 있는지에 포커스 맞춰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상면에서는 우리가 옆에서 척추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척추가 어, 머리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만곡이 있다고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된 상태에서 골반이 있고 다리가 쭉 있겠죠. 여기서 있는 요 S자 모양, 여기서 있는 요 S자 모양을 볼 수 있는 게 시상면이다. 즉 척추의 S자 형태를 볼 수 있는 게 시상면이다. 시상면은 에스아이, 시상면이다. 시상면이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조금 암기를 하면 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척추의 옆모습을 볼 수 있으니까 아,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면으로 갈라서 척추의 옆모습을 볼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첫 번째 시상면이고요. 자, 두 번째 어, coronal plane은 여기 C가 있죠. 그리고 F도 있는데 어, 여기 한글로 나와 있는 것처럼 관상을 볼 수 있는 면이에요. 그리고 이마를 볼 수 있는 면이죠. 그러니까 즉 거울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거울. 거울로 얼굴을 보죠. 제가 이 면을 얘기할 때는 어, 도깨비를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드라마 도깨비. 도깨비에 보면 공유씨가 나오죠. 공유씨가 이렇게 가르마 머리를 하시고, 그림을 잘 그리지는 못해요. 이렇게 가르마 머리를 하시고 이렇게 마지막 장면에서 이렇게 칼에 맞는다고 알고 있어요. 칼에 이렇게 맞아서 이렇게 칼에 맞는다고 알고 있어요. 그럼 공유씨의 표정이, 공유씨의 표정이 이렇게 윽, 윽 이러고 이제 어, 칼에 맞은 모습이라고 여러분들이 연상을 하는 거예요. 어, 그렇게 되면 여기에 음, coronal plane에서 아까 얘기했던 C와 F, 얼굴 면을 볼 수 있는 coronal plane과 frontal plane, C와 F가 여기 있죠. F가 여기 있고요. 여기에 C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얼굴면을 볼 수 있는 면이 coronal plane과 frontal, frontal plane이다. 한국어로는 관상면과 이마면이다. 관상을 볼 수 있죠. 이마도 볼 수 있죠. 그렇다고 이마라고 해서 옆모습 이마 볼록 튀어나온 거 보는 면 아니에요. 그건 시상면이죠. 앞에서 관상을 볼 수 있고 왕이 된 상인지 볼 수 있는 관상과 이마를 볼 수 있는 게 관상면 이마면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영어가 어렵다면 처음에 글자라도 머릿속에 넣어 놓는 게 훨씬 더 암기가 편하거든요. C와 F다.
왜 C와 F냐면 도깨비에서 공유가 칼에 맞았을 때, 칼에 맞았을 때 이렇게 인상을 찡그리는 모습에서 F와 C를 머릿속에 연상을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마지막은 transverse plane입니다. Transverse plane, 수평면, 가로면. 수평은 뭐 너무 쉽죠. 수평이죠, 수평. 이제 지평선, 수평면 생각해도 되고요. 가로면도 마찬가지로 좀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transverse plane이다. Transverse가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서 요것만 좀 설명을 할게요. 도깨비에 나오는 공유씨를 이렇게 위에서, 위에서 한번 이렇게 내려다 보는 거예요. 그러면 머리 모양이 가르마를 타고 있으시니까 이렇게 가르마가 이렇게 되어 있겠죠? 그래서 여기 앞에 이렇게 코가 있으실 거고요. 머리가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되어 있을 거고 뒷머리는 이렇게 해서 가지런히 내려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뒤투, 위에서 보게 되면 가르마로 머리가 좌우로 갈라져 있고요. 그리고 뒷머리는 이렇게 내려가 있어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T자 모양으로 이렇게 가르마를 타고 있을 거다. 정수리 모습. 여기가 정수리죠. 정수리. 공유씨의 정수리 모습이 바로 이거. 이게 T 모양으로 되어 있다. Transverse plane. 이렇게 외우면 어, 조금 여러분들이 처음 임상운동학을 접해서 운동면을 봤다면 영어로 외우는 거에, 영어로 외우는 것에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요거는 제가 암기했던 방법이에요. 학창시절에 암기력이 너무 부족해서 이런 식으로 암기를 했는데 오프라인 강의를 하면서 그때 좀 도깨비 공유가 조금 유, 유명해져서 조금 연상을 더 쉽게 해드리려고 제가 고안해낸 방법이니까 암기가 힘들다면 한 번씩 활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운동면, 운동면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어, 운동면을 이제 여러분들이 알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떤 움직임들이 이 면 안에서 일어나는지 한번 정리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해부학을 배우지 못했다면, 해부학을 모르는 상태에서 이 강의를 본다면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 그렇지만 어, 해부학을 배우셨다면 이제 flexion과 extension 같은 움직임에 대해서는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강의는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 sagittal plane에서는 어떤 움직임이 일어나느냐 같이 하나하나 살펴봅시다. 아까 말한 대로 flexion, extension 움직임 나오고요. 그리고 dorsiflexion과 plantar flexion, 요거는 우리가 ankle에서 나타나는 움직임이죠. Dorsiflexion, Plantar flexion의 움직임이 나타나고요. 발목은 특이하게 그냥 flexion extension이라고 하지 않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dorsi라는 용어를 쓰고요. 그리고 plantar라는 용어를 앞에 붙여서 어, flexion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 이건 발목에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forward bending, backward bending, forward, backward bending의 움직임도 sagittal plane에서 일어납니다. 이거는 우리가 trunk에서 일어나는 움직임이에요. Trunk. Spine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Spine. Spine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번엔 frontal plane에서, frontal plane에서 나타낼 수 있는 움직임은 abduction과 adduction. 요거는 shoulder, shoulder에서도 나타날 수 있고요. 그리고 손가락에서도 이런 움직임이 나타나죠. Finger에서도 나타날 수 있고요. 음, lateral flexion이란 용어는 마찬가지로 trunk에서 나타날 수 있는 용어예요. Lateral, 옆으로 굽히는 lateral flexion. 그리고 경추에서 lateral flexion, 이런 것도 어, 목뼈에서 나타낼 수 있는 거고요. 어, ulna와 radial의 deviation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그 편위라고 구용어로는 얘기하고요. 어, 신용어로는 치우침이란 용어를 씁니다. 그래서 음, ulna 쪽, 자뼈 쪽, 그리고 radial, 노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걸 wrist, 손목에서 나타날 수 있는 움직임이고요. 그리고 발목에서 eversion과 inversion의 움직임도 나타날 수 있어요. 요거는 발목에서 나타나는 움직임입니다. 발목에서 나타나는 거고요. Horizontal plane에서 나타나는 움직임은 internal, external rotation, 그리고 axial rotation. 이것도 마찬가지로 spine에서 돌림 운동이 나타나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삼 판에서 큰 문제는 없는데 이 판에서 수정할 내용이 하나 있어요. 음, 여기 이마면에서 요거 있죠. Eversion과 inversion에 대해서 나오는 요게 이 판에서는 수정이 좀 필요합니다. 이 판에서는 이게 어, 안쪽, 가쪽 들림과 안쪽 들림이거든요. 이게 안쪽 들림과 가쪽 들림이에요. 들린다는 표현. 들어진다, 들린다, 들어 올린다, 이런 lift, 이런 개념의 들림이라는 용어인데 이게 이 판에서는, 이 판에서는 들림이 아니라 가쪽 돌림으로 나오거든요. 가쪽 돌림. 이 판에서는 가쪽 돌림으로 나오는데 돌림이란 용어 맞지 않죠. 들림이 맞기 때문에 이 판에 가지고 지금 강의를 듣는다면 안쪽 돌림과 가쪽 돌림이 아니라 들림이라고 수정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눈치챘겠지만 만약에 돌림이라고 된다면 이거는 frontal plane 움직임이 될 수가 없고 오히려 horizontal plane 움직임이 되는 거죠.
한글 용어 해석을 하면서 들림에서 돌림으로 딱 점 하나만 찍혔을 뿐인데 eversion inversion에서 internal external rotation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돌림이 되어 있는 요 단어를 들림으로 꼭 수정을 해주길 바랍니다. 삼 판은 큰 문제가 없어요. 이 판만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Kinesiology 첫 번째 강의를 시작을 했는데 어, 벌써 시간이 굉장히 오래됐네요. 우선 여러분들이 전체적인 매핑 중에서 kinematic과 kinetic이라고 하는 운동 형상학과 운동 역학이라는 두 가지 카테고리가 있다고 얘기를 했고요. 이 운동 형상학에서 두 가지로 나뉘는 게 뼈운동형상학, 관절운동형상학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 중에 이제 뼈운동 형상학에서 처음으로 나온 게 plane of motion이고요. 어, 운동면에 대해서 처음 배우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어, 처음 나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좀 자세히 설명을 했습니다. 어, 그 다음부터는 돌림축 그리고 자유도에 대해서 나오는데 돌림축과 자유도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